여러분 안녕하세요. 창가의 노래입니다. 어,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요, 박서진님이 어, 전에 어, 갑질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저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좀 이해가 안 됐었어요. 무슨 박서진님이 갑질 논란을 할까? 갑질 논란에 휩싸일 일이 있을까? 어, 제가 이제 행사장에서 자주 박서진님을 보고 또 성품도 어느 정도 조금 다는 모르지만 좀 알고 있기 때문에 박서진님이 갑질을 한다는 거는 어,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박서진님은 기질적으로 또 성품적으로 갑질을 할 그런 사람이 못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런 가수님이 갑질을 한다고 해서 저도 굉장히 의아해하고 어, 의문을 가진 바가 있었는데요. 어, 그때 무슨 뭐 광고 회사와 이런저런 그 일들이 휘말려 가지고 어, 서진님이 광고주를 상대로 갑질을 한다는 그런 내용이 보도되기도 하고 세상에 떠들썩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때 마침 어, 그 군 면제 문제하고 어, 같이 겹치게 되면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그 광고주가 박서진님이 군면제 예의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곤란을 겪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이제 이슈가 되고 박서진님이 매장될 거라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사회적인 현상과 맞물려서 박서진님이 이제 군대에 대한 그런 석연치 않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이 다 많이 힐난을 하고 비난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물론 이제 그때 당시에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랬었습니다. 음, 박서진님이 어, 그렇지만은 그런 상황을 통해서 그 광고주가 박서진님을 이용해서 더 큰 이익을 보려고 했던 게 아닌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불만을 품고 어, 그렇게 고발을 하고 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이제 군 문제하고 맞물려 있었기 때문에 어, 서진님이 어, 그런 일을 통해서 어, 세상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안 좋게 비난을 받고 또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광고주 자신이 분명히 이 일을 통해서 어, 박서진이 어, 매장이 되고 또 자기가 한 그것이 사람들에게 어, 지지를 얻을 거라고 생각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음, 그때 국문제가 터지지 않았으면 그렇게까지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좋은 사람들도 있지만 어, 좀 악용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남의 그 어려운 기회를 자신의 기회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 박서진 님이 무슨 막 씨디를 팔려고 하고 그런 일을 통해서 어, 무슨 터무니없는 이익을 챙기려고 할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했다는 것 자체부터가, 그런 사건에 휘말렸다는 것 자체부터가 좀 의아하고 이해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어, 그 재판 결과에 일 심에서 어, 무죄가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 이제 이 심 결과에서도 어, 박서진이 무죄, 박서진이 그런 적이 없다 하고 이제 재판관이 손을 들어준 그런 내용을 들었는데요. 당연한 결과라는 마음이 듭니다. 저는 그 광고업체나 또 가수들이나 또 광고로 발탁된 사람들 사이에서 거래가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지만, 어, 광고주하고 직접 그, 그 모델이 될 사람하고 계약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사이에 에이전시라는 팀이 있어서, 어, 그 업체에서 전문적으로 추진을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광고주가 직접 나서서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요구하고 이런 상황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박서진님은 음, 제가 알기로 팬들을 굉장히 아끼는 가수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무슨 광고를 하기 위해서 광고해서 광고 수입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팬들을 그 일에, 그 일을 희생시킨다거나 그 일에 어, 불이익을 당하게 할 그런 성품을 갖고 있지 않아요. 어, 제가 아나요? 라고 말을 했는데 그냥 제가 느낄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 박서진님이 무슨 교활하게, 교활하고 또 사특하고 어떤 막 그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사소한 유익을 얻기 위해서, 어, 팬들을 그렇게 사용하지 않는다고, 어, 생각하고요. 또 그럴 사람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서진님이 음, 갑질을 했다고 소송을 한 광고주는 어, 박서진님이 계약금 외에도 무슨 거마비를 칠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박서진님이 그 광고 업체를 통해서 팬미팅을 하게 해달라고 하고 그렇게 요구할 가수가 아닙니다. 왜냐면 박서진님은 평상시 팬미팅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특별하게 그렇게 하려고 에이전시에서 어, 그게 황당한 내용이라는 것을 알렸고, 또 재판 결과를 통해서도 어, 광고주가 박서진님 팬들을 통해서 어, 자기들이 어떤 그 판매를 한다거나 또 강매를 해서 이익을 챙기려고 했던 그런 것들인 것이 이렇게 어, 드러나게 되면서 박서진님이 갑질한 것은 어, 합당치 않다, 부당하다, 그렇게 얘기한 것은 부당하고 박서진님이 어, 갑질하지 않았다는 것을 어, 재판 결과를 통해서 분명하게 이제 판사가 밝혀졌는데요. 이는 제 생각이지만 어, 광고주에 대한 확정적인 건 아닙니다. 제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어, 그 광고주가 그때 당시에 박서진님이 이제 군 면제 그런 문제를, 문제 때문에 사회적으로 무리가 일어나고 이제 이런 때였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용해서 사람들 마음을 어, 자기 편으로 어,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면은 얼마든지 자기가 어, 유리한 위치로 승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라는 마음이 듭니다. 분명히. 만약에 이제 박서진님 군 문제가 그때 대두되지 않았다면 어, 광고주가 그렇게 했겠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박서진님이 그렇게 한 것처럼 이런저런 이유를 대고 얘기를 했는데, 어, 정말 박서진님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또 그, 그때 소속사에서, 어, 그때 티조 엔터테인먼트라는 소속사에 있었고, 소속사와 에이전시 간의 계약이었고, 소속사가 그 모든 일들을 이렇게 진행해서 했기 때문에 박서진님은 어, 그 일에 직접적으로 어, 간섭하지 않았다는 마음이 듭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어, 보통 그 어려움에 처할 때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려움에 처할 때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박서진님이 음, 현악가왕 경연에 출격하게 되면서 어, 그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관심이 가더라고요. 근데 진짜 박서진님이 들어가서 더 내용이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거기 있는 분들끼리 해서 그 결판이 날 수도 있지만 또 나름 재미있는 그 경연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박진감 있고 또 짜릿한 그런 경연이었다는 마음이 이렇게 듭니다. 그래서 경연을 진행하고 있을 때 일, 이 라운드 지나선가 어, 군문제가 터졌어요. 군문제가 터져서 저희들도 깜짝 놀랐었는데, 어, 군문제와 맞물려 가지고 어, 인터넷 그 유튜브에 보면 비난 댓글이 참 많이 달리더라고요. 군대나 가라 이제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근데 그 와중에 어, 박서진님 갑질 의혹 하면서 이제 그렇게 또 빵 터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박서진님은 이중 삼중으로 참 힘들어하고 괴로워했을 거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살림남 피디들은 이제 제작진 작가 피디들은 박서진님이 군면제가 된 거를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랬기 때문에 또 어떻게 그 시간이 지나면서 또 자연스럽게 이런 일들이 묻히게 되는데요. 사람들이 다 똑같지가 않더라고요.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사람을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잘 믿어요. 왜냐하면 어, 그 마음에 신뢰하는 마음이 깔려있기 때문에 잘 믿게 됩니다. 근데 어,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사람을 이용하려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박서진 님이 너무 순진하고 선량하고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일에 이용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렇게 광고주가 몰아가도 박서진 님이 현재 처한 상황 때문에 어, 강하게 나오지 못할 거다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기가 승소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재판을 걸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거 보면은 참 세상이 이런 훌륭하고 선량한 가수를 이용해서 어, 돈벌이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광고주가 주장한 그 내용을 보면 박서진 님이 막 강매를 했고 또 막 억지로 요구를 했고 또 박서진 님이 무단으로 자기네 제품을 어? 그 불합리하게 가져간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그랬는데 그 모든 게 이제 혐의점 없음으로 이렇게 밝혀졌잖아요. 박서진 님이 어, 그런 일을 했다, 갑질을 했다, 그런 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어, 사람들이 진짜 어, 착하고 선한 사람들을 어, 함부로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서진님의 군면제에 대한 그런 문제가 발생됐을 때도 솔직히 말해서 그 인터뷰 때, 인터뷰할 때 군대 가기 전에 히트곡을 남기고 싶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국민들을 속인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 많이 얘기가 됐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박서진님이 스스로 인터뷰를 신청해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갑자기, 갑자기 이제 기자가 군대 가게 될 텐데 하면서 이제 인터뷰를 하니까 박서진님으로서는 그때 당황해가지고 안 그래도 이제 어, 자기가 면제받은 사실을 어, 이야기하기가 참 두려운 가운데 있었는데, 어, 군대 좀 있으면 군대 갈 건데 군대 가기 전에 뭐 하고 싶은 거 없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박서진님이 아, 제가 군대 면제를 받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기가 참 어려웠었을 것 같아요. 형편적으로 분위기상. 그래서 이제 박서진님이 그렇게 얼버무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군대 가기 전에 히트곡을 만들고 싶다, 이제 남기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거 가지고도 사람들이 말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어, 뭐 이러쿵저러쿵 그런 말들을 많이 했었죠. 근데 정말 그런 상황에서 또 연약가왕 투입돼서 이제 그 막 사람들이 하차해라 이런 말 많이 했었잖아요. 박서진 하차해라. 신유님하고 박서진님하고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게 됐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막 내려가라 하고, 음, 또 막 그 자진 그 물러가라 하고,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그렇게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흥미진진하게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시청률이나 또 전국 투어 콘서트를 생각할 때 박서진 님이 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됐습니다. 이제 지금도 군 문제를 가지고 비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있고, 때때로 제가 올린 영상에도, 유튜브 업로드한 영상에도 어, 박서진님의 군대 얘기를 한 번씩 꺼내는 그러한 댓글들도 있기는 있어요. 광고 업체에서 박서진님을 걸고 넘어지는 이유는 어, 박서진님이 팬파리를 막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팬들을 통해서 강매하려고 하는 광고주의 이런 것들로부터 박서진님이 그것을 불편하게 여겼기 때문에 음, 그거를 이제 괘씸하게 여겼는지 어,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그 쉽게 말해서 소속사들이나 또 광고주 이런 데는 그 광고 모델을 통해서 물건을 팔려고 모델을 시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강매를 시키면 안 되죠. 근데 팬들이, 팬들은 자발적으로 우리 가수가 아니면 내 연예인이 광고하는 물건을 자발적으로 사주려는 마음이 있고요. 또 내 가수가, 어, 출연하는 드라마가 있다면 또 열심히 봐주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어, 박서진 님이 팬이 많으니까, 어, 팬이 많으니까 이 정도, 어, 팬들을 이용해서, 어, 무슨 행사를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광고주가 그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대로 되지 않으니까 박서진 가수님을 그렇게 이제 걸어가지고, 어, 곤란하게 하고 또 이미지를 나쁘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서진님이 이제 그 군문제나 또 현역가왕에 출연했을 때 중간 계투로 들어가서 어, 비난받는 그런 일이 한꺼번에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서, 어, 박서진 가수의 갑질 논란이라는 그 새로운 말, 어, 제가 들을 때는 새로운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박서진이라는 인물이 갑질을 한다 이런 거는 박서진이라는 이미지하고 정말 맞지 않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 마음에도 좀 이해가 되지 않았고, 어, 다른 분들도 의아한 마음을 가졌을 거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 명쾌하게 이심에서 박서진님 손을 들어준 거에 대해서 당연한 결과다 이런 마음이 들고, 어, 정말 박서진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마인드로 살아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밝혀지고 정확하게 드러났다는 그런 사실에, 어, 참 잘 됐다는 그런 마음이 들고, 어, 축하한다는 마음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진짜 이번 사건을 볼 때, 이번 사건을 볼 때 갑질하는 사람은 따로 있더라고요. 박서진 가수가 갑질을 한 게 아니고 그 고소를 한 광고주가 갑질을 한 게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듭니다. 적반하장이죠. 적반하장이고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어, 정말 그 광고주가 사람을 잘못 골랐다, 대상을 잘못 골라서 그렇게 했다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 광고주는 어, 재판비도 다 내야 되고 변호사비도 다 본인 이제 부담해야 되고, 어, 그는 이제 이번 재판을 통해서 승소할 줄 알았겠지만, 어, 패소했습니다. 이 심에 패소했는데 항고해가지고, 항소해가지고 이 심, 이 심에서도 또 패소했습니다. 보통 뭐 삼 심, 뭐 대법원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보통 대법원 판결은 이 심이 그대로 굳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판사들이 볼 때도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박서진 가수님을, 어, 모함한 거고, 어, 억울하게 한 거라는 그런 편에 이제 판사들도 판결을 내려줬다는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가 어설프게나마 영상을 한번 그 찍어봤는데요. 제가 하면서도 좀 어색한 마음이 들어서 좀 더듬더듬 하게 되고, 근데, 어, 애교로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또 더 좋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편안하게, 어, 가수 생활 할 수 있도록 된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마음이 들고, 어, 잘 되기를 바랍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